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고린도후서 7장입니다. 2절에서 16절. 고린도후서 7장 2절에서 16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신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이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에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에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식함을 얻었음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그가 너희 모든 사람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후서로 나누는 슬기로운 성도생활 32번째 시간이네요. 여러분, 교회와 성도를 세상과 구별하여서 교회를 교회되게 해주는 것, 그리고 성도를 성도답게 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대표적으로 아마도 거룩함일 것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밝은 것이 더욱 빛을 드러내는 것과 같은 거룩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구별되는 것입니다. 어둠과 타락의 이 대표적인 도시인 고린도에 세워진 고린도 성도들에겐 이런 거룩함 그리고 철저하게 구별됨이 더욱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을 권면하면서 지난 시간 7장 1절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무엇을 온전히 이루어라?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 가운데 바울을 오해하고 모함하고 비난하면서 공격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이것은 바울에게 도전한 것만이 아닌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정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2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나를 영접하라는 거예요, 바울을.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거두는 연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에서도 봤지만은 헌금을 통해서 이득을 취한다라는 오해와 비방을 받았습니다. 또 그가 가르친 복음, 신앙의 원칙을 따르다 보니 세상과 생활에서 손해를 보기도 하고 불편함이 많다는 것 때문에 이 배척의 대상이 되었던 거죠. 이에 대해 바울은 적극적으로 해명하면서 자기가 행한 일이 아니다. 나의 가르침에 아무런 불의한 일이나 악한 의도가 없었으니 자신을 마음을 열고 믿고 받아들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신에 대해 오해를 해명한 바울은 그 해명이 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정죄하는 것으로 그렇게 여겨질 것을 염려해서 그들을 안심시키는 말을 3절에 덧붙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라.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다, 내 마음에 있다라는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대한 이 바울의 변함없는 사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몇 차례 편지를 썼습니까? 세 차례 편지를 썼습니다. 첫 번째 편지가 고린도 전서예요. 그리고 세 번째 편지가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편지는 흔히 눈물의 편지다라고 불리는데 지금은 그 편지가 보존되어 있지 않습니다. 8절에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했죠. 여기서 말하는 편지가 바로 그 눈물의 편지, 두 번째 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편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바르지 못한 신앙을 아주 강하게 책망하고 꾸짖었어요. 물론 그들이 미워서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이 바른 신앙을 가지도록 권면하기 위해서 썼는데 그 편지를 받은 고린도 성도들은 마음에 고통을 느껴야 했습니다. 너무 강하게 질책을 했습니다. 권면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의 그 편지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들이 마음의 고통을 느끼고 근심한다는 그러한 소식을 들은 바울은 잠시 후회가 되었던 거예요. 내가 왜 그런 편지를 썼을까? 혹 이 편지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생기면 어쩌나 후회를 했다는 거죠.
그러나 곧이어 들려왔습니다. 소식이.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의 마음이 놓였습니다. 바울의 그 편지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마음에 고통을 느끼고 잠시 근심하였는데 그게 오히려 성도들에게 유익을 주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던 거예요. 그래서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그 눈물의 편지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마음에 순간 고통이 되기는 했지만 그 찔림으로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는 열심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때문에 바울은 그 편지를 쓴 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이 바른 신앙으로 돌아온 것에 대해서 매우 기뻐하고 있다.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란 어떤 근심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룩한 근심과 우리의 영혼을 사망으로 인도하는 세상의 근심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룩한 근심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자신의 죄를 바라보면서 죄에 대해서 근심하는 겁니다. 다윗은 죄를 바라보면서 근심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시편 38장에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고하고 내 죄를 슬퍼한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죄의 노예가 되어버린 자신의 모습을 그렇게 발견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나를 죄 중에 잉태하였나이다. 바울도 그런 고민 때문에 절규를 했습니다. 로마서 7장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는 다른 한 법, 죄죠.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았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구나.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근심으로 절규를 했습니다.
선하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신인데 죄 때문에 그 죄에 끌려다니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와 싸워야 하는 신앙의 영적 전쟁은 한두 번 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평생을 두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그 순간까지 싸워야 하는 길고 긴 영적인 전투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던 많은 신앙의 선배들 언제나 언제나 자신의 철저한 죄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룩한 근심이에요. 자신 안에 있는 죄로 인하여서 영적인 근심, 거룩한 근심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죄에 대한 거룩한 고민은 결국 여러분 죄를 미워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죄를 회개함으로 우리를 더욱 거룩한 삶으로 그렇게 인도해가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 말씀에서 자신의 죄를 바라보며 죄에 대해서 거룩한 근심을 하는 사람은 결국 그 안에 기쁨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죄를 바라보는 눈이 자신에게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의 죄를 바라보거나 정죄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그래서 그 회개함을 통해서 바울이 기뻐합니다. 자신들이 기뻐하죠. 다른 사람의 죄를 바라보는 사람은 정죄하고 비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죄를 바라보는 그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로운 그 판단 기준을 통해서 내 죄가 얼마나 추하고 부끄러운 것인지를 깨닫고 슬퍼하며 애통하며 완전한 구원에 이르는 회개만 나타나게 될 뿐이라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이렇게 거룩한 근심을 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죄로부터 해방된 참된 자유함을 맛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죄에 대해서 이렇게 거룩한 근심을 하는 사람은 10절에 어떻게 기록합니까? 구원에 이르게 된다. 구원에 이르게 된다 말함과 동시에 또한 반대로 사망을 이루는 근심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즉 세상적인 근심이에요. 대부분 이 근심은 상실적인 것, 욕심, 또한 죄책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는 막 주식을 하더라고요. 제 친구들도 뭐 이야기를 들어보면 막 주식 얘기를 해요. 이런 근심이 뭡니까? 주식을 사놓고 걱정하는 사람들 매일 확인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유 떨어졌네. 내일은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 또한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어떨까? 걱정하는 그런 근심들.
아이들의 입시의 걱정들, 무슨 날을 잡아놓고 아이고 이날은 어떻게 될까 걱정들, 여러 가지 이런 세상의 근심, 우리의 노력으로 할 수 없고 이룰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것은 그냥 맡겨야 할 것들이에요. 뿐만 아닙니다. 죄를 짓고도 그 죄 자체에 대해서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책망과 형벌만 근심하는 것. 이런 근심은 세상적인 근심이요. 이런 근심은 회개에 이르지 못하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조셉 얼라인이라는 분이 쓴 돌이켜 회개하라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당신이 진짜 회개로 진짜 구원을 받았다면 당신은 매사에 기쁘고 감사가 넘치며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이 가장 행복할 것이다. 그런데 지금 당신의 상태가 어떠한가? 감사보다 불평이, 기쁨보다 근심이, 사랑보다 미움이 더 많지 않은가? 성경을 읽는 것보다 다른 것들을 더 즐겨하고 있지 않은가? 기도하는 것보다 사람과 이야기하는 데서 더 위로를 받고 있지 않은가? 당신이 그런 상태라면 당신이 받았다고 굳게 믿고 있는 구원을 다시 한번 냉정하게 살펴보고 스스로 확증해보라. 당신의 마음을 깊이 살펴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철저히 다루실 때까지 쉬지 말라. 교회 다니고 세례 받으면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교회 봉사 잘하고 직분자면 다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말씀은 듣고 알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 회개했다고 하지만은 삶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는 사람, 아직 당신은 돌이키지 않았다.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회개는 내 마음속에서 나를 짓누르는 그런 죄의식을 뭐 어떤 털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단지 그냥 내 앞에 닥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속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내 생각이 변하고 내 마음이 변하고 내 삶 전체가 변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 자체를 부끄러워하고 아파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한 회개를 부끄러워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회개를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근심하지 않고 근심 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근심이 우리를 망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른 근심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우리가 더 깨끗한 사람, 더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나의 하나님 앞에의 모습을 비춰봤을 때 죄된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애통하고 회개하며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바뀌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른 그 근심을 통해 우리의 죄를 보기로 합니다. 결국 그 근심을 통해서 사망에서 벗어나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살아내시는, 그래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시고 모두에게 기쁨이 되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루의 첫 시작을 드림으로 말씀으로 깨워주시고 기도로 구하고 주 앞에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철저히 우리의 힘을 의지할 수 없음을 겸손히 고백하고 인정함으로 주의 능력을 붙들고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길을 걸어가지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의 인생이기에 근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 근심이 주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인가 아니면 망하게 하는 세상의 근심으로 우리의 욕심의 근심인지를 돌아봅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우리의 그 염려가 후회할 것 없는 근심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근심이 되게 하시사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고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익이 되며 기쁨이 되고 우리의 영혼이 더욱 거룩하여 천국을 경험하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우리 이윤주 권사님 오늘 새벽 예배도 함께 참석하셨습니다. 이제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사 이전보다 더욱더 수술 이후에 건강함으로 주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고 영광 돌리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의료진들에게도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수술할 때에 바른 판단력으로 주님 잘 그 수술비를 수술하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셔서 우리 권사님을 수술하고 집도할 때에 사랑으로 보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물 가운데 행할 때에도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너를 상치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이은주 권사님의 그 수술 모든 것 안전함으로 잘 맞춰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저희들 믿음으로 살아냅니다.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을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또 이은주 권사님 특별히 참석하셨네요. 이제 마치시고 병원 가실 텐데 주님 강하고 담대하라. 네, 믿음 주시옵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또한 성도님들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